입 대면 안 돼.
진짜?
입 대고 먹지 마. 입 대고 먹지 말라니까.
입 대고 먹으니까 맛있다.
아, 근데 이게 안 나오네. 이게 밤이 안 나오네.
밤. 밤에 먹는 밤.
<laughs> 들고 먹자.
이렇게 해서.
연정이 언니가 남기라 했는데. 밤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까서 왕.
까서 아.
아.
받아 먹어.
아.
아니, 입안에 밤 퓨레가 있는데. 아니, 조용히 해야 되는데. 근데 얼굴만 봐도 웃겨.
아니, 이거 비밀인데 아까 명상할 때
<laughs>
연정이 언니 배에서
내가 나 슬픈 생각했잖아.
계속 꼬르륵 꼬르륵.
나도 그랬거든.
응.
그 장기 이게 소화되는 소리.
아니, 저번에 나 이나 언니 집들이 갔을 때 내가 계속 꼬르륵 꼬르륵 했잖아.
<laughs>
계속 옆에서 꼬르륵 꼬르륵 이래서 이 악물고 웃음 참았어.
근데 나 슬픈 생각했잖아.
맛있다.
응.
몇 개 남았지? 언니 거 많이 남았네.
응. 아니, 좀 남았어.
한 3개 남겨주면 될 듯.
<laughs>
야, 니네 먹지 말랬지. 먹지 말랬지.
진짜
먹지 말랬지. 자식들이 볼 빵빵해가지고.
나 진짜 놀랬잖아. 나 진짜 놀랬잖아.
니네 그럴 줄 알았어.
빨리 와요.
언니 거 남겨놨어. 우리 한 봉으로 나눠놓고 있었어.
맞아.
한 봉 그대로야.
아니, 콜라 너무 맛있어.
맛있어?
그렇다고 하긴 먹는
개 많이 먹어.
아니, 이거 우리 그 바닥에 떨어뜨린 거 먹었어.
이거 봐.
그거 그냥 다람쥐가 먹었어.
개 많이 먹. <laughs> 개 많이 먹었는데.
아니, 이거 다람쥐가 먹어서 아까 다람쥐 있더라고.
맞아. 뭐라는 거야, 진짜 아무 말이나.
아니, 봐봐 지금.
아무 말이나.
나온 거보다 먹은 게.
아유, 아니, 많아, 많아.
아니네. 맞네. 많다 많아.
많아, 많아. 이거 소화제다, 진짜 콜라.
소화제 과다병 미쳤.
점심부터 소화제를 몇 개. 대박이다.
어때? 이거부터 여기 버티고 있잖아.
어.
이렇게 일어나봐.
아.
하지 말고 바로 바로 푹. <laughs> 배불러 토할 것 같아. 신영이가 하면은
맞아, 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간 하자마자 여기를 여기를 구부려서
아, 구부려. 해볼게.
좀.
근데 무섭다, 이거.
너 바닥에 일단 엎드려봐. 이렇게 해봐. 가슴 가딱이 닿는 느낌으로 등 조이면서 쫀쫀하게 잡혀있지.
어.
거기 그대로 밀어봐. 아, 일탄선으로 쑥 일어나. 아, 어려운데?
맞아?
어. 타자마자 어. 어. 아니, 일어나는 거는 뭐 힘들면 나중에 이렇게 일어나줄 수 있는데 다이는 거를 너가 이거는 안 해도 되는 동작이잖아.
응. 응.
여기서 버티고 내려가는 거.
어, 어.
일어나는 거는 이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이득을 보실 수 있는데 일어날 때 내려갈 때 그냥
응. 응. 음.
다 이거 뒤로 그냥 쑥 빼면서
음.
어, 어.
토한다, 토한다.
찌찌가 내려.
오오오, 좀 됐다. 오오, 좀 됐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오, 좀 됐다.
나 제대로 했어?
어, 잘했는데 아까 그거는?
아, 뭔가 느낌이 다르긴 하다.
딱 밤을 산 적이 없는데, 맛밤을 산 적이 없는데 <laughs> 맛밤을 사왔단 말이지.
맞아.
오늘 인연 개쩐다.
응.
우리 삼각김밥부터 심상치 않았어.
그러니까. 언니가 삼각김밥이라도 먹어 했는데 삼각김밥 이미 먹고 있음.
근데 왕왕. 그냥 이렇게 쏙 쏙 꺼내 먹으면 어머 어머.
쏙쏙 다 빠졌다.
편하게 먹을 수 있대.
쏙쏙 다 빠짐.
진짜 편하게 먹을 수 있는데?
왜 먹어?
먹으라고 해서 준 거 아니야?
얘 좀 촉촉하다, 소아야. 이것도 먹어버려.
음, 궁금하다.
음, 되게 촉촉해. 색다른 매력.
아니, 다이어트 하니까 약간 간식을 먹고 싶은데 이게 뭔가 70칼로리밖에 안 돼가지고
응,
어, 맞아.
응, 응. 맞아.
좋더라고. 그래서 집에 갑자기
그렇네.
좀 사놨어.
괜찮은데, 성분이?
응,
당 4g, 뭐 그 정도야.
아니, 4g이면.
응, 응. 괜찮네.
아니, 밤이 콜라랑 잘 어울리네.
영화관에 밤 판다 아니야?
맞아.
그래서 이거랑 콜라랑 어울리는 거 타나?
이미 알고 있는 CGV는.
그러니까 그런가?
신영이 아버지 어떻게 알고 우리한테 콜라를.
그러니까 다 예상하신 거 아니야?
대박이다. 쟤네 밤 샀으니까 콜라 줘야겠다.
배불러. 밤 너무 많이 먹었다.
어. 우리 많이 먹긴 했어.
나 한 20개 먹은 듯.
난 20개 넘게 먹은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먹었다.
우리 언니 몫까지 초반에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 앉아.
어, 뭐야? 나 지금 이거 다 나왔어.
머리만 나와.
아, 머리만 나왔어? 다행이다. 머리 들었는데 갑자기 내가 대문짝만하게.
지금 다 주무시는 시간.
한 사람 들어줘야 돼.
감사. 됐다.
따뜻한 물 나와서 좋다. 난 찬물로 샤워해야 되는 줄 알았어. 수행 중에 하나로.
신영이 수련할 생각이었네.
어, 맞아.
그럼 너는 수련하면 돼.
어쩌라고.
바로 0.1초 만에. 어쩌라고.
가졌고요.
들어가면 나도 싫을 것 같아.
다 씻었다.
끝.
잘 났다.
아침 공양이랑 숲길 걷기를 못하고 108배 버피하고.
숲길 걷기?
어.
숲길 걷기였어?
어. 아침에 축서사. 여긴가?
안 돼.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이것이 무엇인가, 이 먹고 이것이 무엇인가, 이를 조금 길게 빼야 먹고가 해서 먹고의 생각을 제로로 만드는 거예요. 천사님이 제로가 돼봐야 아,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맑은 세상이었네, 이걸 알지. 그래서 그 가벼운 상태로 맑은 상태로 세상을 보면 답을 되게 빨리 얻어요. 지혜를.
네. 이 친구들은 저기 직업이 뭐래요?
다 달라요.
여기는
저는 일단 지금 학생이고 저는 대학생.
뭔 학생이에요? 대학생? 우리를 막심한 게 아니라 부모님한테 매일 엎드려야 되겠는데?
네, 맞습니다.
뒤에 옆에 있는 친구는?
저는 LG전자.
LG전자 다녀요?
네.
LG전자에서 뭐 해요?
TV 회로 설계하고 있어요.
설계해?
네.
설계 좀 잘해주세요. <laughs> 그 TV 보는 사람들이 <laughs> 여기 LG 저 여기로 나오면서 스트레스가 덜.
<laughs>
머리로 갈 게 육체로 빠져나오기 때문에 안 그래. 근데 절을 해. 그럼 화날 일이 하나도 없어. 화날 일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하시고 보살님 뭐 숙제 주셨어요? 큰 스님께서?
네, 숙제도 안 주셨습니다.
저는 너무 <laughs> 터무니없는 질문을 해서 혼났어요.
올라가서 한번 보고 갈까?
어, 좋아. 노랑머리 진짜 불량하네.
불량하다.
힙하지 않아?
어, 됐네.
아, 뭐 뮤직비디오.
이걸 찍어야 되는 거야?
그니까.
어.
너 목에 껴.
밤에 볼 때랑 또 다르네.
와, 텐션 와.
대박이야? 어쩐지 못하겠더라고.
질겨, 질겨, 너무 질겨, 여기.
<laughs>
들썩들썩.
너네 그거를 해. 그
뭐?
예매 버스.
예매했어.
했어?
응.
1시?
응.
죽는다.
더 해주세요. 더 해주세요. 더 해주세요.
후 내뱉어, 후 내뱉어. 아니, 힘주면 안 돼, 힘주면 안 돼.
제이는 고개를 들어.
힘주면 아, 침나. 힘주지 마, 힘주지 마. 오케이, 오케이. 좀 많이 받아보셨네, 이 사람. <laughs> 발 다 안에다 넣고.
아, 진짜?
눕는 자세 보면 이제 알아. 이 사람 좀 바다 봤네.
아, 그래? 바다 맞다.
잘 머물다 갑니다.
잘 머물다 갑니다.
안녕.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루꼴라도 추가해서 이거 루꼴라 추가한 거야. 와우.
이건 좀 매콤하게.
스테이크 잘라주는 자상한 언니.